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자, 오늘도 앵그리버드2 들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원래 요 고전 플락을 주로 사용했잖아요. 이렇게 레드, 블루스, 척, 마틸다, 밤, 테렌스, 버블스, 레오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했잖아요. 자, 근데 저희 스승님이신 닥터님이 이런 플락을 저한테 내주셨습니다. 자, 어떤 플락이냐면, 아하, 마틸다, 실버, 밤, 테렌스, 스텔라, 버블스, 레오, 멜로디까지. 멜로디가 있네요, 여러분들. 멜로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플락으로 저도 주문을 좀 저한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플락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 플락이 이 고수들 이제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는 이 플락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아까. 그래서 저도 이 마틸다, 실버, 밤, 테렌스, 스텔라, 버블스, 레오, 멜로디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1, 2도전 테렌스 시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스, 랜스, 테렌스야 준비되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은 필요 없고요. 어떤 있던지 일단 2, 3, 3이냐 아니면 2, 2, 3이냐 2, 3, 4 1도가 나오겠네요. 자, 일단 멜로디로 먹고 뱉어버려. 이 멜로디가 저는 아직 쓰는 법이 익숙지가 않아가지고 저도 그렇게 좀 잘 쓰는 편은 아닙니다. 팽창. 이거는 레오로 끝났네요. 레오로 깔끔하게 끝. 이거는 테렌스로 넘어가야서 끝내야 되는데 저쪽을 좀 어떻게든 제거를 해주지. 아이, 아쉽다. 호이자. 실버로 마무리하죠. 이거는 실버로 깔끔하게 끝. 그렇지. 나이스 샷. 자, 1단계 완료했습니다. 과연 두 번째 방은 어떤 모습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은 필요 없고요.
보자. 일단은 테렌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이네요. 그러면은 2, 2, 3이 아니라 2, 3, 4로 나올 확률이 높겠네요. 넘어져. 그렇지. 이거는 버블스로 팽창 밤비로 끝내주고, 이거 실버로 되려나? 안되네. 자, 멜로디로 끝내주고요. 마틸다로 뒤쪽까지 넘어뜨리면은 아주 기모띠한데, 뒤쪽은 넘어뜨리지 못했지만 우리한테는 테렌스가 있죠. 여러분들 테렌스 꼭 쓰세요. 개사기 테렌스. 자, 과연 오늘의 도전에선 어떤 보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싱. 어허, 일단은 코발트 고원, 일반 코발트 고원이네요. 저는 그러면은 쌍둥이 불이나 위니피그 아니면은 에그집트 쪽으로 좀 예상하고 있어요. 아, 버블스로 스트라이크 아주 기모띠 스트라이크 기모띠 합니다. 나이스 스트라이크 기모띠. 자, 멜로디로 먹고 뱉으면 좋았을 텐데. 먹고 뱉어! 아쉽다. 자, 밤으로 끝내주고. 이거 버블스로 스트라이크 되려나? 안되네요. 제발 레오로 끝내줘. 레오로 끝내.
괜찮아, 우리한테 스텔라가 있지요. 나이스. 끝났습니다. 과연 어떤 보스가? 아, 이 보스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 보스는 쌍둥이 부리 세 번째 보스입니다. <laughs> 내가 나올 줄 생각도 못했겠지? <laughs> 이 멍청한 놈. <laughs> 너 어제 패닉에서 너 엄청 많이 실패했다는 들었는데? <laughs> 이 멍청한 놈. <laughs> 아이, 실실 쫓기고 있는 왕돈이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뭐? 아니, 아무것도. 자, 일단 얘는 어떻게 깨는 거냐? 일단은 쟤를 저 위쪽으로 보내줘야 돼요. 보내주고 나서 그 새를 보내가지고 저쪽 출구 쪽으로, 아니 출구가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테런스 아까 나간 거 보셨죠? 그렇게 밀치면은 끝나는 보스인데 이게 될까? 근데 얘가 가끔 넘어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냥 계속 무한루프 돼가지고 그냥 끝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블럭 계속 떨어져가지고. 이거 실버로 한번 밀어보죠. 야, 이거 실버로 되려나 근데? 어퍼컷! 아, 젠장. 안 되네요. 그럼 밤으로 한번 밀자. 그럼. 저번에 내가 김피그 팬이 실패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마틸다를 이거 밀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제발. 아우 씨. 어? 그렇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저 이거 안 끝날 줄 알았는데, 와, 저렇게 그냥 넘어지는 경우도 있네요. 버그인가? 아무튼 잘 모르겠는데 끝나서 좀 다행이네요. 아이, 스포츠 모자 뽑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무튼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는 어떻게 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버그인가? 이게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저도 저런 경우는 좀 너무 오랜만이라서. 자, 아무튼 여러분들 깼습니다. 오늘 영상도 챙겨주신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